오늘 시간에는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 네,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세례받으시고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성령이 이끌리셔서 광야에 가서 40주야를 금식하시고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사탄의 유혹을 뿌리치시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은혜, 그 성령의 도우심이 우리 모두에게로 지금 크게 임하고 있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기독교 절기상으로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순복음 인천교회에서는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를 3월 7일부터 4월 15일 부활주일 새벽까지 40일 동안 하루아침 한 끼를 금식하면서 성경을 통독하면서 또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대속사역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이 겪으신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동참하기 위해서 부활절 이전 40일간을 경건하게 지내는 아주 은혜로운 절기인 것입니다. 이 40이라는 숫자는 성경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비, 고난, 훈련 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주야로 광야에 가서 금식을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일하시다가 부활 후 40일 만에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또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또 모세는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40주야를 금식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과 꿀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자그마치 40년 동안을 유리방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상의 40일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21세기를 맞이해서 첫 번째 맞는 부활주일 전에 40일 동안 사순절 기간 동안 한 끼씩 금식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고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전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식과 기도 그리고 절제와 나눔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이것 큰 은혜 중에 은혜요 사랑 중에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21세기 첫 번째 많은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혹이라도 잃어버린 신앙, 잃어버린 믿음, 잃어버린 사랑 다 회복하시고, 또 잃어버린 예수, 잃어버린 성령, 잃어버린 하나님을 다 만나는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이 받으신 세 가지 시험에 대해서 살펴보므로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고난 당하셨는지 우리가 깨닫고 알아보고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첫째로 돌로 떡을 만드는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 시험 어떤 시험입니까? 먹는 시험입니다. 식욕, 식탐, 물질의 시험인 것입니다. 이 시험은 인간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부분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육체 정욕과 물질의 유혹은 시대와 장소를 넘어서 사탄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쉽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빠지는 유혹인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물질의 유혹 많이 빠집니다. 또 먹는 유혹에 많이 빠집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결국 먹는 것의 유혹에 빠졌습니다. 우리 하나님 명령하셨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 정녕 죽으리라 그랬어요. 먹으면 안 된다. 먹으면 죽는다. 먹지 말라. 그랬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뱀의 유혹에 빠졌습니다. 사탄의 유혹에 빠졌습니다. 시험에 넘어갔습니다. 시험에 빠져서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보니까 제일 먼저 어떻게 보였습니까? 먹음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결국은 먹음직하게 보였던 그 선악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따먹어 버렸습니다. 그 따먹고 나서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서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그들이 분리되었습니다. 결국 에덴 동산을 쫓겨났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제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마에 땀을 흘려야 아담을 먹게 되었습니다. 해산 고통을 당해야 하와가 자녀를 낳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원수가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먹지 말라는 것 먹었다가 잘못 먹었다가 첫 아담은 먹지 아니할 것을 먹어서 인류를 저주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 되신 예수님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넌 하나님 아들이냐? 그런 유혹에 왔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것을 떡으로 만들어 먹지 않았습니다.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아담이 되시는 예수님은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시험을 당당하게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적인 능력을 사용해서 유혹을 이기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똑같은 인간의 모습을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람의 모습, 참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럼 우리 똑같이 슬픔은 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좋을 때 웃을 수 있습니다. 화나면 분노하실 수 있습니다. 먹지 않으면 배고픕니다. 이런 유혹을 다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요, 한 사람으로 육체의 욕심을 끊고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로마서 5장 19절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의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의 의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람 아담의 불순종함으로 모두가 죄인 되는, 마지막 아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의인 되고 믿기만 하나님 아들 되어 믿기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면서 복받게 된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너희가 하나님 아들이라면 왜 돌을 변하여 떡 만들 수가 없느냐? 왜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없느냐? 예수님의 자존심을 막 상하게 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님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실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 굴복하지 아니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에 굴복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을 이기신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신 것입니다. 유혹을 뿌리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 예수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우리의 신랑 되십니다. 우리 영원한 대제사장 되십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누구를 닮아야 합니까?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누구를 따라가야 됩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누구처럼 되어야 합니까? 예수님처럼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육체와 물질의 시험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고 우리에게 크게 큰 사명을 주셨고 큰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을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구세주로 모시고 살아간 우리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도 예수님이 유혹을 뿌리친 것처럼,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유혹을 뿌리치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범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 때문에 범죄합니다. 근데 또 안타까운 것은요, 절대 가난만이 아니라 비교 가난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쌓으려고 하다가 더 많은 명예 권세를 또 얻으려고 하다가 더 넘어져 쓰러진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오늘 있는 걸 족한 줄 알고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 어떤 유혹도 뿌리칠 수 있으며 어떤 시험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도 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있는 것 족한 줄 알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그래서 유혹을 뿌리치고 시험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시험을 이기는 길이 뭐냐? 오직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확신, 성령 충만, 하나님의 말씀. 그렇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고, 성령 세례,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떤 유혹도 뿌리칠 수 있으며 어떤 시험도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모든 말씀. 성경 66권의 말씀 중에 뭐 신약의 말씀이다, 그게 아닙니다. 구약의 말씀 그것만 아닙니다. 모세오경 그것만이 아닙니다. 역사서 그것만이 아닙니다. 성경 66권의 말씀, 명령의 말씀, 약속의 말씀, 하지 말란 말씀, 하란 말씀, 지명의 말씀, 이름의 말씀, 율법의 말씀, 어떤 말씀이든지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66권 모두가 다 복음입니다. 내가 듣기 싫어도 복음이고, 듣기 좋아도 복음이고, 명령도 복음이고, 약속도 복음이고, 하라 한 말씀도 복음이고, 하지 말라는 말씀도 복음인 것입니다. 지명도 복음이고 인명도 복음이고, 성경 66권의 말씀은 한 자도 복음이 아닌 말씀이 한 자도 없는 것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배 드릴 때 아니면 성경 읽을 때 어떤 말씀이든지 하나님의 말씀 모두가 다 아멘 하고 먹어야 합니다.
편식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입맛에 맞는 말씀만이 아니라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이 모든 말씀. 그러므로 마귀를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길이 뭐냐? 모든 말씀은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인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편식하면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말씀을 편식하면 신앙에 바르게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이 균형 잡히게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죽음의 순간까지도요 말씀대로 사실 이 땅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과학의 발달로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참된 만족과 자유를 얻을 수 없습니다. 지금 과학이 발달하니까, 의학이 발달하니까 인간이 인간 복제를 합니다. 인간이 육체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마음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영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흙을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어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뭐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와야 사람인 것입니다. 인간 복제를 아무리 해도 그건 육체지, 그냥 살 덩어리지 사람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동물은 육체의 욕구를 따라서 따라가기도 하고 달려가기도 하고 뛰어가기도 하고 일도 하고 하는 것입니다. 육체의 욕구를 따라서. 그러나 사람은요 육체의 욕구를 따라가면 죄만 짓고 맙니다. 우린 다 영에 살아서 영을 찬송하며 영으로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 마음에 살아요. 그러므로 성경 말합니다. 지킬 마음 하나 없거라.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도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과학의 발달, 인간 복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마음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생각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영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인간을 죄악과 죽음과 저주에서 자유하게 만들고 우리 살려낼 수 있는 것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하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여러분의 생명을 살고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여러분의 영을 살려줄 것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하는 시험인 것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는 시험은 정신적인 시험입니다. 세상 자랑과 명예욕에 대한 시험인 것입니다. 이건 어떤 시험이냐? 명예욕에 대한 시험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요 명예욕에 빠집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요 스타가 되고자 하고 싶은 욕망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왜 망하느냐? 명예욕 때문에 망합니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그 이름을 온 지면에 내려는 바벨탑의 욕망이 다 있는 것인 것입니다. 성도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시험이 바로 이 시험인 것입니다. 이름 내려고 하다가, 자기 이름 자랑하려고 하다가, 자기 이름 빛내려고 하다가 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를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제부터인가 주님의 계셔야 할 자리에 내가 있고, 말씀이 있어야 할 자리에 각자 자기 주장이 있고 자기 고집이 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 십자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자랑과 내 영광이 있다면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성도의 삶을 통해서는요, 예수님만 증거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돌려줘야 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영광을 받으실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높여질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뛰어내리라는 사탄의 욕구를 거절하신 것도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질 않으신 것입니다. 그런 시험에 넘어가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성전은 섬기기 위해 오르는 것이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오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중책을 맡고 귀한 은사를 받았다면 영적 교만을 조심해야 됩니다. 낮은 대로 임하는 겸손으로 사단의 시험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하고 낮아지려고 하면 절대로 시험 들지 않습니다. 만약에 시험에 들었다 하더라도 겸손하고 낮아지려고만 하면 시험을 이기고 얼마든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섬김이 성도의 자랑이요 영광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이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하는 말을 두 번 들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단의 시험에서 성전 꼭대기에서 내려오라. 너는 닿지 않을 것이다. 너를 받아줄 것이다. 또 한 번 언제입니까? 십자가에서 머리에 가시관 쓰시고 양성머리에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사탄은 내가 정말로 주이거든, 구세주이거든, 내가 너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내려와 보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사탄의 유혹과 사람들의 조롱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내려오지 아니하셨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을 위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이 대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왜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를 지셔야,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류를 구원하실 길을 열어놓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에베소 1장 5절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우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 되게 하셨으니 말씀하셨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됨의 증거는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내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고 예수님이 죽고 우리를 살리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들로서, 우리의 구세주로서, 우리의 메시아로서 걸어가실 그 길을 우리 예수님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시험해서 내 영광을 삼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영광이 드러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내 영이 살고 남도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속에 기적이 있습니다. 치료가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축복이 있습니다. 영광이 있습니다. 그러네 그런 사랑, 그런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크게 여러분을 통해서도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뭡니까? 사단에게 경배하라 하는 시험입니다. 사단에게 경배하면 천하 만국과 영광을 준다는 영적인 시험이었습니다. 영적인 시험은 본질적으로 누구를 섬길 것인가 문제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사탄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마귀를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세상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물질을 섬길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어떤 유혹이 오고 어떤 시험이 와도 하나님만 섬깁시다. 하나님만 자랑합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이는 다 사탄에게 굴복하는 것입니다. 중간 없이 하나님만 섬기면 사탄은 시험 주러 왔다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산 예배 드리면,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드리면 절대로 우리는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핍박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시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시험을 이기고 유혹도 뿌리치고 핍박도 견디고 우리 모두가 다 승리하게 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분명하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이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과 사탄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문제는 우리 마음 가운데 한 번만 이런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요, 우리를 넘어지고 쓰러지게 하기 위하여 한 번만 이런 것으로 유혹합니다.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 사탄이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언어가 어떤 언어냐? 한 번만, 내일. 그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요, 한 번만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사탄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됐습니다. 에덴 동은 쫓겨났습니다. 영도 혼도 몸도 저주받았습니다. 그 혈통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가 저주받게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한 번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에 한 번만 따먹었다가 엄청 저주를 받았습니다. 마약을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만 해봐요. 한 번만 해봐요. 한 번만에 빠졌다가 마약 중독자가 되어서 인생을 패가망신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 술 한 잔만, 한 번만 해봐요. 그 한 번만 때문에 유혹에 걸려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 번만도 넘어가지 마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유혹을, 이 핍박을, 이 시험을 이길 수 있을까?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말씀으로 충만할 때 온전히 이길 수 있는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가 뭡니까? 구원의 확신입니다. 오직 성령이 뭡니까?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습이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바라 능력을 받으면 얼마든지 우리는 유혹을 뿌리칠 수 있습니다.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을 많이 읽고 듣고 무장하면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한 귀로 들어 원수마 일곱 귀로 떠나고 우리 모두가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여러 가지 선악과로 다가옵니다. 고3 학생들에게 대학 진학의 선악과, 직장 다니는 직장인들에게 승진의 선악과, 집 없는 사람에게 넓은 집을 갖게 하는 선악과, 사업 안 되는 사람에게 사업 번창의 선악과, 병든 사람에게 치료의 선악과, 가난한 사람에게 부요의 선악과, 죽는 사느냐 사경을 헤매는 사람들에게 산다고 하는 것의 선악과, 이런 것들이 유혹이 되어서 우리를 넘어지고 쓰러지게 한 일 얼마나 많습니까?
성공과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성공과 복만을 추구하다가 넘어지고 쓰러진 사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내가 성공해야 전도하기 쉽다. 먼저는 세상에서 성공부터 하자. 유혹에 넘어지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믿고 천당 갑시다. 예수 믿읍시다. 아, 내가 지금 너무나 죄를 많이 져서 다음으로 하지. 내가 너무 돈이 없어 돈 좀 벌고 할게. 내가 너무 출세를 못해서 출세 좀 하고 할게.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 나에게 경배하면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내게 주겠다 했습니다. 천하 만국의 영을 얻으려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보다 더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인류가 구원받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그것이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주신 말씀으로 성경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쉬운 길을 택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고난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탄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들 된 우리들, 예수의 신부가 된 우리들, 예수의 제자가 된 우리들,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들, 말씀을 쫓아 삽시다. 우리는 세상의 길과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과 방법으로 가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생명은 오직 예수 한 분뿐인 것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인생에 당하는 모든 시험을 몸소 겪으셨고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이제 성령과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들이 모두 시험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 기자가 말합니다. 히브리 2장 18절 말씀이십니다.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시험받는 우리를 주님이 도와주셔서 예수님 이기신 것처럼 우리 능히 이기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아침 한 끼 금식하고 성경을 더 많이 통독하고 더 많이 묵상하고 더 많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체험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모두가 다 승리자 성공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사랑하시는 주님, 은혜를 베풀으시는 주님, 21세기 첫 번째 많은 부활절 앞에 사순절 기간 동안 한 끼씩 금식하며 새벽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를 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시고 이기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어떤 시험도 이기고 승리하게 주시옵소서. 승리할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